셀피. 너무 잘 나오는데? 아예 닫으면 어떻게 돼? 완전 밤이거든? 이러면? 너무 잘 나오는데? 빛이 없잖아.
그러니까.
미쳤네? 이제 프로랑 이런 디테일 살아있고 나의 주름마저 살아있는 <laughs> 이 질감까지 보일 만큼 너무 잘 나왔어. 미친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항상 연초에 가장 재미있는 소식인 갤럭시 S 시리즈의 신제품 소식으로 또 찾아왔습니다. 먼저 만져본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 전체 모델 전 컬러 보여드리고, 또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떤 점을 고려해서 결정하면 좋을지 구매 가이드까지 소개하도록 할게요. 그 전에 이 갤럭시를 가장 똑똑하게 구매하는 방법이 바로 사전 예약이죠. 그 중에서도 라이브 방송인 거 이제는 아시죠? 이번에는 사전 판매가 이월 칠일부터 시작인데요. 시작하자마자 이월 칠일 영영 시에 티엠아이지만 제 생일인 이월 칠일 영영 시에 십일 번가에서 진행되는 첫 갤럭시 S 이십삼 라이브 방송에 제가 출연을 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는 라이브예요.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꼭 많이 놀러오세요. 그러면 이제 리뷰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하드웨어 스펙 간단하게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전작과 동일하게 세 가지 사이즈와 스펙 베리에이션을 갖고 있습니다. 라인업별 스펙 구성도 지난 시리즈와 거의 동일한데요. 디스플레이는 에스 이십삼과 플러스가 동일하게 풀에이치디 플러스 플랫, 가변 주사율 사십팔에서 백이십 헤르츠로 동작합니다. 에스 이십삼 울트라는 해상도가 큐에이치디 플러스, 주사율 범위도 일에서 백이십 헤르츠로 차이가 나요. 다만 전작과 조금 달라진 점은 엣지 부분의 곡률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영역이 넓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에스 이십삼 울트라만 이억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가 포함이 됐는데요. 이 카메라 기능에 대한 부분은 다시 뒤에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메모리는 울트라만 십이 기가 램 구성이고 컬러는 전 시리즈 동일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울트라만 펜 내장인 것, 이건 역시 전작과 동일해요. 스펙 구성은 전작 시리즈와 굉장히 유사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직접 만져본 후기는 어땠는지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디자인 정체성은 S 시리즈를 그대로 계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번 S 이십삼 시리즈의 디자인 방향성을 하나의 키워드로 정리를 하자면 통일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S 이십삼과 S 이십삼 플러스 후면 카메라 디자인 부분도 울트라와 동일하게 렌즈별 모듈을 그대로 노출하는 형태로 변경이 됐습니다. 여기에 색상까지도 전 시리즈 공통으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본인에게 적합한 사이즈의 제품을 고르면 된다는 측면에서 더욱더 반가웠어요. 그리고 세 모델 모두 코닝 고릴라 글라스 빅투스 투가 적용이 되면서 비슷한 수준의 내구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매 시리즈마다 스마트폰의 크기가 더 비싼 모델과 저렴한 모델을 나누는 기준이 아니라 개인적인 사이즈 선호에 따른 옵션이 돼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동일한 디자인과 컬러를 적용한 것은 개인적으로 정말 반가운 부분이었어요. 컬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하자면 기본적으로 무광 유리 마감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색에 맞춘 프레임까지 색상에 대한 취향은 각각 다르겠지만 저는 네 가지 색상 모두 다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번 라벤더 색상은 플립의 라벤더보다는 색이 조금 더 빠진 느낌으로 개인적으로는 라벤더보다 라일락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굉장히 화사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그린 색상도 폴드의 그레이 그린과는 또 다른 묵직함이 느껴졌습니다. 항상 구매할 때마다 컬러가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일단 제가 촬영한 영상으로라도 확인해주세요. 갤럭시 S 시리즈 신제품에 가장 기대하는 것은 단연 카메라 성능이죠. 이번에 새롭게 S 이십삼 울트라는 메인 카메라가 이억만 화소 모듈이 탑재가 됐습니다. 화소수 증가에 따라 자연스럽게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한 조도가 확보가 됐을 때 디테일이 향상되는 부분, 그리고 증가된 화소수로 Super Quad Pixel 에이에프라고 기존 Dual Pixel 에이에프 대비 초점 기능이 향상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영상의 경우는 팔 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화소가 증가하면 픽셀당 사이즈가 줄어들다 보니까 조도 확보가 어려운 저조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새로운 adaptive 픽셀 센서를 통해서 조도 상황에 따라 최대 열여섯 개의 픽셀을 하나의 픽셀로 결합해서 촬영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이 됐습니다. 이러면 기존 천이백만 화소급의 픽셀 사이즈를 갖게 되겠죠. 여기에 노이즈 제거 기술도 비약적으로 개선이 됐다고 하니까 화소 증가에 따라 당연히 발생할 수 있는 저조도의 약점을 극복하려는 시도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적응형 브이디아이에스 동영상 안정화 기술과 두 배 넓어진 오아이에스로 야간에서도 손떨림 방지 성능이 크게 향상이 됐어요. 기존 스마트폰들의 동영상 안정화 기능이 저조도에서 너무 취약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그 부분에서 가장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출시 후에 직접 다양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봐야겠지만 현장에서 간단하게 테스트해본 결과로는 그동안 사용해본 체감 성능 대비 상당히 좋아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캠핑 가서 제가 정말 꼭 한번 써봐야겠다고 생각한 기능이 있는데요. 하이퍼랩스 옵션 중에서 시간을 삼백 배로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생겼습니다. 이 기능으로 야간에 별 궤적을 촬영할 수 있어요. 엄청나게 장시간 촬영이 필수적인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엑스퍼트 로우 앱의 천체 모드 그리고 다중 노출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천체 모드는 제가 직접 촬영해보지는 못했지만 다중 노출 기능은 잠깐 체험을 해봤는데요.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러면은 짜자잔
이게 사실은 S23 카메라 이미 들어가 있긴 한데 이제
그리고 사진 리마스터 기능에서도 광각 렌즈 보정,
누르면은 Oh my god! 렌즈 보정.
역광 보정,
리마스터 기능을 하면은 보면 얼굴 여기는 변하지 않았고 얼굴 섀도우를 올려주셨어요. 알아서.
지아이에프 보정,
지아이에프 리마스터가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거 리마스터 된 거랑 안 된 거랑 화질 차이. 노이즈 없어진 거 보이시죠?
누끼 따기 등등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가 됐습니다. 사진 기능의 경우는 추후 업데이트로 모든 제품에 적용 예정이라고 해서 더 많이 기대가 됩니다. 카메라 기능은 제가 별도의 리뷰 영상으로 또 소개하도록 할게요. 확실히 카메라 쪽에 대한 기대감이 큰 만큼 가장 신경 써서 준비했다는 인상을 많이 받았습니다. 특히 이번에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 칩셋의 성능이 전작 대비 비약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특히 지피유 성능은 약 사십 퍼센트가량 개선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은 성능이 요구되는 게 게임이잖아요. 게임 측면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되더라고요. 먼저 공개된 프로세서 벤치마크 결과를 봐도 실제로 엄청난 성능 개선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실제 정식 출시된 제품으로 에이피 성능을 얼마나 최적화해서 제 성능을 보여주는지가 이제 갤럭시의 과제겠죠. 이 부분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상반기 최대 이벤트인 만큼 직접 만져보고 왔는데도 궁금한 점들이 더 많아지고 확인해보고 싶은 점도 늘어나고 있는데 제가 빠르게 후속 리뷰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싶은 부분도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제가 컨텐츠에 반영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 갤럭시는 사전예약 라이브 방송에 가장 혜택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이월 칠일 영영 시 십일 번가 라이브 십일 방송에 제가 출연할 예정입니다. 방송 중 이벤트를 포함해서 정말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월 칠일 자정 십일 번가 라이브 꼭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제 생일이니까 많이 와서 축하도 해주세요. 그리고 깜짝 이벤트도 하나 진행하려고 해요. 이번에 출시된 S 이십삼 시리즈 one pick 컬러와 제가 출연할 이월 칠일 영영 시 십일 번가 라이브 방송에 대한 기대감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프리미엄 이어폰 갤럭시 버즈 투 프로를 세 분께 증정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서 확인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와, 이번에 진짜 색상 고르기가 어렵더라고요. 라벤더도 예쁘고 그린도 예쁜데, 와, 근데 저는 왜 이번에 자꾸 블랙이랑 크림이 눈에 들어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어떤 게 제일 예쁜가요? 저 무슨 색 사죠?